지금 그 동영상을 좀 보시고 지금 우리 공화당이라고 우리 당명을 바꿨어요.
예.
거기서 사십칠 일간 이제 오늘부로 사십구 일간 천막 당사 투쟁을 하는데 왜 하고 계신지는 아십니까?
예, 거기 뭐 매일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헌법재판소 앞에서 탄핵 무효를 외치던 분들이 소방청 자료에 의하면은 네 분이 그 자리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칠십구 명이 부상을 당하고 아홉 사람이 인사불성으로 병원에 이송됐습니다. 아홉 사람 중에 한 분이 돌아가셔서 어, 지금 현재 소방청 자료만 네 분 돌아가셨는데 증인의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자, 이거 처음 들으셨죠?
언, 언제 때 말씀하시는? 예, 예.
자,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모릅니다. 언론 방송이 한마디도 실지 않았어요. 이거는 지난 김부겸 장관 때 이거 소방청 자료를 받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재난안전관리본부장님, 재난은 세 명 이상 사망하면은 재난으로 들어가고, 그럴 경우에는 지방자치단체장은 재난안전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회의를 열어야 되는 겁니다. 거기에서 박원순 시장은 직무유기를 한 거예요. 자, 장관께서도 지금 행자부 장, 행안부 장관께서도 그 사실을 모르잖아요. 지난번 질문할 때 행안부에 있던 국회의원 아무도 그 사실을 몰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대낮에 저항하지 않고 태극기만 들었던 다섯 사람이 현장에서 돌아가셨는데 왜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고 왜 국회의원조차도 모를까요? 그것도 행안부의, 행자부의, 행안부의, 행안위원회에서 뭡니까? 언론 방송이 숨겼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숨기듯이 숨겨버렸어요. 자, 이거를 지난 국감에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제가 들고 나왔고, 그것을 도저히 언론 방송에서 실어주지 않아서 광화문으로 나간 겁니다. 광화문에 나가서 사십구 일째 이 억울한 죽음을 풀어달라고, 죽음에는 좌와 우가 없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의 죽음에 대해서 원과 한은 풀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진상규명하지 않고 누구도 처벌받지 않고, 그분은 경찰 스피커에 맞아서 현장에서 피를 토하고 즉사했습니다. 한 분은. 세 사람은 안국역 삼 번, 사 번 출구에서 경찰이 위에서 방호막으로 미는 바람에 밟혀 죽었습니다. 그때 아수라장에 저 현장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은 그 많은 사람들이 경찰이 둘러싸고 있는데 살려달라고 아비규환이 됐습니다. 소방차가 들어오는데 경찰이 방어 때문에 이십구 분 삼십 분 걸려서 응급조치 못해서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 그리고 아홉 분 경찰, 어, 소방에 의해서 실신당해서 아홉 분 중에 한 분은 돌아가신 게 확인됐는데 나머지 여덟 분의 생사를 모릅니다.
지금 몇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러면은? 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구십, 국민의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데 다섯 명이 대낮에 사망을 했어요. 그것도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자, 이거 진상규명 밝혀야 됩니까? 안 됩니까? 장관님.
음, 밝혀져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문재인 정부가 아니에요.
예.
지금 착각들 하고 있단 말이야. 이때는 박근혜 정부가 어? 황교안 씨가 권한 대행할 때예요. 왜 그런데 박원순 씨가 알레르기 반응합니까? 우리는 진상규명하자고 한 거예요. 진상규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다섯 사람이 돌아가셨는데 이것을 묻고 간다? 백남기 농민 돌아가셨을 때 처절하게 저항하다가 돌아가셨잖아요. 일 년 동안 국회가 거의 마비됐어요. 국회의원인 기자들이 양심이 있으면은 오른쪽에 손을 가지고 왼쪽 가슴에 한번 올려보라고. 이것을 묻고 갈 수 있다고 봅니까? 그래서 우리가 사십구 일째 천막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양심이 있으면은 이거를 이제는, 어? 이제는 들고 나와야 되잖아요. 사일구 이후에 당일 그 두 시간 동안에 최대 인원이 죽었습니다. 조원진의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소방청 자료에 그래 됐는데 장관님, 이 문제 조사 다시 해야 됩니다. 조사하시겠습니까?
예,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진상규명을 하자는 거예요.
예.
왜 더불어민주당이 멈칫멈칫합니까? 진상규명에는요, 좌와 우가 없고 죽으면은 좌와 우가 없습니다. 누구라도 억울한 죽음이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사십육, 육십구 항에 보면은 육십구 번째 행정대집행, 이게 법률안 올라와 있어요. 전면 개정안. 왜 행정대집행을 이렇게 개정을 해야 되느냐? 그동안에는 행정청의 청장, 소위 말하는 서울시장이면 서울시장한테 모든 전량권이 다 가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문제가 생긴다. 편파적일 수도 있고 자기 자신 잘못 판단할 수도 있다. 거기에 따른 피해가 크기 때문에 제사 조에 보면 대집행의 요건에서 국민의 신체 또는 재산에 중대한 위해나 손해를 입힐 것이 명백할 때 대집행을 하도록 재량의 한계를 설정해야 된다. 이게 신설로 들어갔습니다. 또한 그 신설안으로 대집행과 함께 불복 절차도 함께 고지된 거예요. 이거 지금 정부안으로 올렸는데 이 안을 잘 올린 거예요. 전국에서 행정대집행 때문에 문제가 너무 심각하고 고소고발건이 너무 많이 터지기 때문에 이런 절차를 밟아야 되는 거 맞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 한번 보십시오. 어제 새벽에 일어났던 저 동영상을 한번 보십시오. 아무 저항하지 않는 사람이 저게 용역깡패 사백 명, 이백 명 있는데 용역깡패 사백 명, 서울시 직원 오백 명, 경찰 이천사백 명, 삼천삼백 명이 이백 명을 저런 식으로 죽입니다. 자, 쇠파이프 들고 보세요. 자, 망치 들고. 자, 여기 한번 보십시오. 그 현장이 폭력을 누가 하고 있는지 한번 보란 말이에요. 자, 보세요.
대한민국이 이런 나라가 아니지 않습니까? 자, 보세요. 내팽개칩니다. 저분, 어? 그 옆에 돌, 저 보세요. 저게 현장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정권 잡고 있는 현장이란 말이야. 한번 보시라고. 자, 보세요. 어떻게 하는지. 저 사람들 저항합니까? 안에 있는 사람 저항하고 있어요? 저 보세요. 저 노인네 어떻게 던지는 거야? 잡아 던져버립니다. 그냥. 자, 보세요. 어쩔 수 없어서 생포 들고 지금 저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저 사람 경찰들 아니에요. 용역 깡패들이 감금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러면 저게 법적으로 되는 겁니까, 저게? 저 밑에 사람이 팔십 명 있는데 저거를 천막을 저 위에 나무 토막하고 전체 철화대가 있어요. 저거를 천막을 뜯어냅니다. 저 밑에 있는 사람 저 나무 토막 전에 다 동원해서 그것이 어제, 어제 새벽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쩌란 말이야, 나보고. 아휴.
저 사람들이 용역 깡패예요. 전신에, 어?
어, 뭐 선동을 하라고.
전부 전신에 문신하고 있다고. 이백 명 있는데 저항하지 않는 이백 명한테 서울시 직원 오백 명, 용역 깡패 사백 명, 경찰 이천사백 명이 붙었어요. 그런데 언론 방송이 지금 뭐라 합니까? 무저항하고 있는 사람 우리가 저항했다고, 우리가 폭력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제 그래서 서른여덟 명이 일일구에 실려갔습니다. 네 명이 자가로 가가지고 진단서 받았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행자부 장관님, 좀 이따 제가 계속 질문할 테니까 동영상 계속 한번 보십시오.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이게 대한민국의 법이 있는 나라입니까? 저 인간들이 어, 용역회사의 저 용역 깡패가 용팔이도 아니고 사십 년 전에 없어졌는 정치 깡패가 용역 깡패들이 저렇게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폭력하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이 아무리 썩었어도 이런 현장을 언론 방송이 뭐라 합니까? 우리가 폭력을 했다고요?
장관님, 제가 계속 질문할 테니까 이, 지금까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어쨌든 적법한 대집행을 했다는 서울시의 어, 얘기만 그 언론을 통해서 봤고 그 외의 거는 뭐 잠깐 이렇게 어, 뉴스에 나오는 거밖에 본 게 없는데 하여간 뭐 집행 대, 대집행 과정에서 뭐 잘못이 있다면 그거는 뭐, 뭐 잘못된 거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건.
아니, 행정차 행안부 차원에서 어, 서울시가 집행을 잘못했던, 경찰이 강압적으로 했던, 그죠?
예, 예.
서울시가 용역 깡패를 써 보세요. 노인네를 감금해가지고 강제로 감금시킵니다. 쟤들이 지금 정상적인 용역들입니까?
음.
조직 폭력배들 아닙니까? 저 질문 시간 더 주실 수 있습니까?
이게 지,
안 그러면 순서 기다렸다 가든지요.
네. 다음 보충 질의 시간에 했, 또 하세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충질의 시간에 할게요.
예, 그래서 이게 일 차 질의를 모두, 모두 마치겠습니다.
그런데 보충질의, 재질의, 재질의까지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순서대로 그죠?
알았어요. 어, 순서대로 줄게요.
오래간만에 좀 질문해 볼게요. 자, 마무리할게요.
그럼 우리 홍 간사님 뭐 지, 말씀하세요.
자, 제가 그 장관님한테 한마디만 할게요. 장관님께서 이거 조사해 주십시오. 왜냐 그러면요, 있을 수 없는 폭력 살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왜? 저 사람들이요, 팔십 명이 모기장을 덮고 그냥 버틴 거예요. 그것도 여자분들이. 그런데 이 높이만큼의, 이 높이만큼의 천막을 그냥 쓰러뜨려 버렸어요. 저 위에 전부 다 나무 기둥입니다. 그러면 그, 그 피해는 어떻게, 거기에 전부 다 맞아가지고 다 병원 후송됐어요. 그런데 언론 방송이 뭐라 합니까? 우리가 폭력했다고요? 물 뿌리는 게 폭력입니까? 저런 식으로 하는데? 생수 뿌리는 게 폭력이에요? 저도 어제 경찰에서 얘 가지고 어? 손목 좌상을 입었어요. 지금도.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